제21장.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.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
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.
우리도 함께 가겠다.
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.
얘들아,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?
없나이다.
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. 그리하면 잡으리라.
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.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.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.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.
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.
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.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.
와서 조반을 먹으라.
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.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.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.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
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?
주님, 그러하나이다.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.
내 어린 양을 먹이라.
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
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
주님, 그러하나이다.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.
내 양을 치라.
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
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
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,
주님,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.
내 양을 먹이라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.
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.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,
나를 따르라.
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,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더라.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,
주님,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?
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. 너는 나를 따르라.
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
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.
하신 것이로라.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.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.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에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.
이번 목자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서 중고등부 우리 교역자들, 선생님들을 보면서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. 제가 요한복음 21장을 읽으면서 여름에 목자 새벽 기도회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대목을 제가 담당했었는데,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고백을 들으면서 베드로를 회복시키는 모습을 보게 되면서 참 감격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. 5절에서 14절까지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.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꼭 엄마 예수님 같은 모습이다 하는 걸 느꼈습니다. 십자가에서 지시고 돌아가시는 그 모습, 그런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돌아가시는 그 모습과 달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와서 너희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, 그리고 그물을 내 오른편에 던지라고도 말씀하십니다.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숯불을 피워서 생선과 떡을 구워놓고 제자들을 기다립니다. 저는 이 모습 속에서 엄마들이 가정을 이렇게 돌보시고 자녀를 항상 마음속에 자녀들을 품고 기도하고 그런 돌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들의 각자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이러한 모습으로 다가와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저희 교회에 보면은 저희 교회가 이제까지 세워지기 과정을 보면은 참 이 빈 그물과 같이 또 일생을 수고하고 애썼는데도 자기하고 생각과 달리 고통 속에 있는, 또 때로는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는, 또 원치 않는 고난을 평생 가지고 가야 되는 이러한 일들을 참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도 우리 성도님들이 눈물로 그 시간들을 이겨내고 그 기간 속에서 주님과의 더 깊은 스토리를 가지면서 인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들이야말로 예수님을 참으로 따르는 제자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분들이 참 자랑스럽습니다. 이런 작은 거인들이 모여서 우리 교회가 되었다는 것 너무나 감격스럽게 생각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표하고 싶습니다. 이렇게 아침을 다 먹게 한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. 베드로야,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. 베드로는 바로 대답합니다. 주님, 그러합니다. 내가 주님을 사랑하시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. 이렇게 대답합니다. 그럴 때 주님께서 내 어린 양을 치라고 말씀하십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베드로는 또 두 번의 똑같은 질문을 받습니다. 그럴 때 주님께서는 내 양을 먹이라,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. 베드로에게 섭섭하셨을 법도 한데 다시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사랑으로 이렇게 세 번이나 확인하면서 소명을 주시고 사명으로 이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닮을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나도 베드로와 같은 그런 관계 속에서도 그를 축복하고 그를 사명으로 이끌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. 제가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느낀 한 가지 점은 예수님은 예수님의 수난이나 고난, 죽으심, 여기에 이상한 패턴 하나가 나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러 가는 길을 비참함이나 고통이나 눈물, 절망과 아픔, 거절과 멸시, 우매한 고난으로 드러내지 않고 영광으로 이 부분을 그려내십니다. 십자가로 향하는 모든 길을 주님은 영광으로 그려내십니다. 그렇다면 영광이 무엇일까요? 영광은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눈뜨는 것이 영광이고, 또 다른 말로 소명과 사명이라고도 합니다. 그럼으로써 그 계획을 전하고 드러내는 것, 이것이 우리가 하늘 아버지께 드릴 수 있는 영광입니다. 저는 이것을 묵상하면서 이 시대를 생각해 봤습니다. 기독교를 너무나 사람들이 싫어하고 전도의 문이 막혔다고 하고, 크리스찬인 우리 모두조차도 특히 우리 다음 세대들이 내가 기독교인인 걸 참으로 부끄럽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른들이 지혜롭게 하지 못해서 벌어진 이 일들에 대해서, 또 교회가 교회 역할을 다하지 못해서 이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남의 일처럼 무책임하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예수님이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렸을 때 어떠한 고난과 고통도 참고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길 바라셨던 것처럼 우리는 이 시대를 끌어안고 또 우리 나라를 끌어안고 우리 각자의 삶 속에 견뎌야 되는 고통을 끌어안고 주님께로 한 발짝 나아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우리 정체성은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에 기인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베드로가 예수님께 받았던 그 질문, 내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사랑하느냐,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, 이 물음에 우리가 나의 이름을 넣어서 내 아들아, 내 딸아, 누구야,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했을 때 우리 주님을 가장 사랑합니다는 고백이 우리 심령 깊은 곳에서 나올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우리 이 벧엘 기도회를 이어가도록 해주신 우리 교사 선생님들, 학부형들 참 고맙습니다. 또 이렇게 이제 교육자들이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데 저희들이 지금 참 교회적으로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. 교회가 한 몸 된 교회가 세워지는 임직이 있고, 또 우리가 이 주님의 몸된 성전을 연장하며 사용해야 되는 이런 일들이 있는데요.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도 작년 추석쯤에 남편이 사업이 어려워졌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바로 남편에게 왜 그 얘기를 당신만 알고 있었냐고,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웠냐고, 내가 아는데 나에게 왜 말하지 않았냐고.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당신 33년 동안 가정 꾸려오느라고 너무 애썼다고, 괜찮다고, 같이 일을 잘 해결해 나가자고. 제가 이 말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우리 길을 인도해 달라고 우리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제 앞에 닥쳐진 어떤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때 제가 가장 조심하는 것은 환경을 탓하거나 누군가 사람 관계되는 사람이나 그 일을 제공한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 것입니다. 그것이 제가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제사라는 생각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오고 있는데요. 벌써 작년 추석이니까 올해도 추석이 돌아오네요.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가정에 다툼이 없었고 남편과의 갈등 관계가 없었으며 자녀들이 무엇보다도 더 부모를 애틋하게 생각하고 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우리 교회의 어떤 되어지는 상황과 그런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각별한 인도하심이 있으리라는 것을 신뢰합니다. 그래서 더 우리가 손에 손잡고 베델 함께 올라가는 그러한 일이 있어서 한 사람도 낙오됨이 없이 그렇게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끝으로 담임 목사님이 이 음성 메시지를 다 전하는데요. 제가 이제 목사님 옆에서 참 가장 가까이 있는, 어떻게 보면은 가장 많이 뵙고 만났고 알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. 그 한 성도가 주님의 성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분들을 다 존중하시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한 마음으로 다 우리의 그 미래를, 우리의 사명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요. 오늘 하루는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게 하소서라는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하고 싶고요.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는 주님께 순종의 제사를 드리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싶습니다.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